네, 현관에서부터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 4칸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이고요. 메인 침실이 여기 아래층에 있기 때문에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할 필요 없이 바로 여기 메인 침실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비드가 설치된 변기 세면대, 그리고 안쪽으로 샤워 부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 계단 아래에 세탁실이 있고요. 안쪽으로 또 공간들이 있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주방은 대면형 싱크대, 그리고 여기에 전기 쿡탑이 들어갈 거고요. 상하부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냉장고 배치하실 수 있겠고요. 다음 여기 세탁실인데 여기에도 세탁기 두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거실은 높게 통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높게 통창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반대편에서 보시면은 오픈형 천장으로 위층에서도 내려다 보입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계단 통해서 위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층 올라왔습니다. 먼저 좌측으로는 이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오픈형 천장, 그리고 강화유리가 안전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방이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유리창으로 해서 거실이 보이고요. 맞은편에 통창으로도 바깥 풍경이 보입니다. 자, 서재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드레스룸으로도 추천드리는 공간 되겠습니다. 다음 공용욕실 되겠고요. 여기도 샤워 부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서는 아래층 방과 동일한 사이즈지만은 욕실은 없고요. 작지만은 이렇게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변에는 전원주택들이 있는 풍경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2층 둘러보셨고요. 이동해서 다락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창문이 되어 있고 다락방 공간 되겠습니다. 자, 외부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로 나왔고요. 많이 활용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3개 층을 올라오다 보니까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요. 공간은 꽤나 넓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 복복층 테라스 빌라 소개해드렸고요. 올라오는 게 단점이지만은 개 전망이 확 트인다는 게 또 장점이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부탁해홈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